한번 해보고 안 되면 뭐. <laughs>
아, 까먹었다. <laughs>
인천 서구 시민이 직접 문화도시 인천 서구를 알리는 시민홍보단 회복알림인 서혜니입니다.
회복알림인 김옥래입니다.
회복알림인 김가영입니다.
지역에서 흐르고 있는 문화들을 각자의 색깔대로 시민들이 홍보하는 시민홍보단 활동입니다. 그래서 SNS 활동으로 지금 코로나 시기이기 때문에 더 많은 시민들이 알고 문화를 접할 수 있도록 하는 예비문화도시 사업의 일환으로 진행되고 있는 사업이었습니다.
인천 서구의 주민으로서 문화도시가 되어가는 과정에 내가 기여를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찾아보다가 우연히 SNS에서 회복알림인 지원 공지를 보아서 고민도 해보지 않고 바로 지원서를 작성했던 것 같습니다.
인천 서구에서는 다양한 문화 사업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기관에서만 이제 홍보하는 것 이외에도 저의 눈으로 직접 보고 겪어본 것들을 생생하게 전달하고 싶어서 SNS 활동을 하게 되었고요.
서구에 있는 동아리들을 알리면 좋을 것 같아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아직 4년차 서구민이라서 그런지 되게 모르는 것들도 많고 서구에 대해서 가본 곳도 많이 없었어요. 근데 회복알림인을 통해서 컨텐츠를 제작하기 위해서 검색도 하고 직접 방문도 하면서 서구에 대해서 정말 많이 알아갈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의 블로그를 보시고 서이추라는 서로 이웃 추가 신청을 할 때 저도 서구 한번 가보고 싶어요. 블로그 잘 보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멘트를 주시면서 신청을 할 때 아, 내가 만든 컨텐츠가 타 지역 사람들한테 서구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하는구나 라면서 약간 되게 뿌듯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알지 못했던 곳에 가서 새로운 사람들과 소통하고 새로운 문화를 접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 이웃 간의 따뜻한 정을 느껴 더 좋았습니다. 또한 한 번의 체험이나 인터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만남으로 이어져서 뿌듯했습니다.
사실 굉장히 상상력도 많은 편이고 다양한 기획들을 많이 하는데 그걸 이미지화해서 SNS에 게시해보는 활동, 그게 또 자료들로 남았었기 때문에 굉장히 보람됐었고, 문화도시로 지정이 된다면 문화도시 사업 안에서도 더 폭넓고 다양한 사업들이 더 운영이 될 텐데 그 안에서 더 입체적인 생생한 경험담을 전달하고 싶습니다.
지금처럼 인천 서구를 알리기 위해 꾸준히 컨텐츠를 제작할 예정이고요. 서구의 주민으로서 문화도시 인천 서구를 위해서 다양한 서구민들과 소통도 하고 서구에도 이제 좋은 문화적 환경과 그런 장소가 굉장히 많은데 위드 코로나가 되면은 가족이랑 친구랑 거기 방문해서 꼭 재밌게 놀고 싶습니다. 인천 서구에 살고 있는 많은 시민들이 다양한 문화를 즐기면서 일상 속의 문화가 살아 숨쉬고 많은 사람들이 문화로 꿈을 꿀 수 있는 그런 도시가 문화도시가 아닐까요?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누구나가 쉽게 즐기고 누구나가 잘 들어갔다 잘 나오고 또 언제든지 내가 참여하고 싶은 그런 문화가 가득한 곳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예술가들도 내가 지역을 떠나지 않고 지역 안에서 지속적으로 활동할 만한 곳이다. 그런 예술가들이 사랑하는 지역이면 문화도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활동을 하다 보니까 서구에서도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문화적으로 교류를 하고 그렇게 지내보니까 사람들을 통해서도 상처를 치유받고 다시 원상복귀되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더 많은 인천 시민들이 문화도시 인천 서구를 알 수 있도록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회복알림이 계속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회복알림인이 일회성 사업으로 끝나지 않고 계속 이어져 더 많은 회복 알림인이 생긴다면 인천 서구가 문화도시로 나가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인천 서구 시민으로서 문화도시 인천 서구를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화이팅!